안녕하세요. 올라운드 재테커입니다. 어제 미국에서 비트코인 포럼이 열렸었습니다. 미국의 양대 정당 대선 후보인 트럼프와 해리스 모두 이 포럼에 관심을 보이며 가상화폐 투자자들의 표심을 공략하기 위해 애를 쓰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저는 이제는 확실하게 제도권 자산으로 자리 잡은 비트코인을 가장 효율적으로 투자하는 방법이 바로 ETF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런 비트코인 관련 ETF 4종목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 구독자이신 카리나포에버 8654님도 BITX와 BITU를 비교해달라고 하셔서 정말 꼼꼼하게 분배금과 주가 수익률 그리고 합산 수익률을 비교해놨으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분위기를 보면 7월 중순 바닥을 형성하고 상승으로 방향을 튼 모습입니다. 일봉상 전고점을 돌파하려면 약 1,000만원 정도 추가로 상승하면 됩니다. 제가 비트코인이 상승으로 전환했다고 보는 이유는 바로 월봉 차트에 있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시면 지난 21년 쌍봉이 나오면서 고점을 만들었던 가격이 7,500만원에서 8,000만원 사이입니다. 그리고 이 가격대를 재돌파한 시점이 올해 1월입니다. 이때 이미 대추세는 상승 방향이 되었고 현재는 돌파했던 8천만원 선을 여러 번 터치하면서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 7,500 이하로 내려가지 않고 유지가 되어 준다면 다시금 지난 고점인 1억 500만 원을 돌파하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의 상승 기대감이 커지는 이유는 차트뿐만 아니라 대선 레이스가 진행 중인 미국의 대선 후보들의 발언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어제 열린 비트코인 포럼에서 아예 친비트코인 대통령이 되겠다는 약속을 했고 미국을 가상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이에 질세라 해리스 후보도 가상화폐 산업에 부정적이던 민주당의 기조와는 달리 가상화폐 회사들과 관계를 재설정하겠다는 긍정적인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가상화폐에 투자를 많이 하는 미국의 젊은 유권자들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선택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잘 이용해서 비트코인 ETF를 통해 큰 수익을 내보도록 하시죠. 그럼 BITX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BITX는 비트코인 선물이 기초자산입니다. 23년 6월 상장했고 현재 시가총액은 10억 달러가 넘는 대형 ETF입니다. 선물 ETF의 특성상 운용 보수는 좀 비싼 편인 1.85%입니다. BITX와 같이 선물을 기초자산으로 한 ETF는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일단 장점으로는 직접 현물을 매수하는 것보다 낮은 비용으로 동일한 효과를 낼 수 있고 여기서 부가적인 수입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정기적인 분배금을 지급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선물은 현물과 달리 마냥 들고 있을 수 없습니다. 즉, 만기가 있는 상품이라는 거죠. 따라서 만기가 다가오면 새로운 만기 즉 차월물로 교체 매매를 해야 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비용을 롤오버 비용이라고 합니다. 이런 롤오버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선물형 ETF는 보수가 높은 편입니다. 주가 수익률을 보면 연초 대비 현물이 1억을 넘겨 최고가를 찍었던 3월에는 132.9%의 수익률을 나타냈고 현재는 50%가 상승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분배 수익률입니다. BITX는 작년에 상장한 이후 올해 4월까지는 분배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5월부터 매월 넷째 주 수요일을 기준으로 분배금을 지급하기 시작했고 현재까지 월 분배율은 종가 대비 평균 2%가 넘습니다. 이를 연간으로 환산해 봤을 때는 무려 26%에 달합니다. 즉, 1억 원을 BITX에 투자했을 때 주가 상승 외의 분배금만으로 2,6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으로 주가의 흐름입니다. 비트코인 현물이 최고점이었던 지난 3월, 동일하게 BITX도 최고가를 기록했었습니다. 그 이후 지속적으로 하단 채널을 그리며 하락하다가 최근 바닥을 터치하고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그려놓은 하방 추세선을 이번 상승으로 돌파한다면 전고점을 넘어가는 흐름이 보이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BITU 설명드리겠습니다. BITU는 비트코인 현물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두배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운용사인 프로쉐어즈는 두배 상품에는 울트라를 붙이고 있으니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2억 3천만 달러이고 올해 4월 2일 상장된 비교적 뜨끈뜨끈한 상품입니다. 운용 보수는 현물이기 때문에 앞서 보여드린 선물 베이스인 BITX에 비해 절반 수준입니다. 주가 수익률은 연초 대비 11% 정도 하락한 상태입니다. 최고가를 찍었을 때를 기준으로도 23% 상승으로 BITX에 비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상장 시기가 4월이며 3월 이후 비트코인의 고점이 점점 낮아졌기 때문에 수익률이 좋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BITU는 현물 두배 레버리지 상품으로 이런 경우 보통 은행 대출을 통한 스왑 계약으로 레버리지 효과를 냅니다. 따라서 부가적인 수입이 발생하기가 어렵고 분배금이 낮은 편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분배금을 연간 기준으로 환산해보면 0.56% 수준입니다. 주가의 흐름은 상장 시점이 현물이 고점을 찍고 하락하기 시작하던 초입이라서 하락 채널 안에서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비트코인 추세가 상방으로 전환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후 현물의 시세가 상승하는 과정에서 얼마의 수익률을 낼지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세 번째 설명드릴 종목은 CONY입니다. CONY는 코인베이스라고 하는 가상화폐 거래소의 주식을 기초자산으로 하고 있으며 콜옵션 매도를 하는 covered call 전략을 구사합니다. 시가총액은 6억 2,800만 달러이며 보수는 0.99%로 BITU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여기서 covered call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기초자산인 특정 주식을 보유하면서 해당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 즉 콜옵션을 매도해서 옵션 프리미엄을 얻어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를 말합니다. 장점으로는 옵션 프리미엄 수익을 통해 높은 월배당 지급이 가능하고 주가의 완만한 하락기에는 이 수익 때문에 선물이나 현물 ETF에 비해 수익률을 방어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에 단점은 콜옵션을 미리 매도했기 때문에 옵션가 이상으로 주가가 상승해도 추가적인 수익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프리미엄 수익 이상 하락하게 된다면 주가 하락 방어가 되지 않습니다. covered call 방식이 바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부분은 별도의 영상으로 실제 수치를 활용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CONY의 주가 수익률입니다. 차트의 모양이 covered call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초 대비 현재 주가는 마이너스 26%이고 최고가를 기준으로 해도 28%가 상승한 수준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BITX나 BITU 대비 상승이 많이 제한되는 모습이 확인되실 겁니다. 반면 분배금은 종가 대비 매우 높은 수준으로 꾸준히 지급되고 있습니다. 지난 10개월간의 분배율을 보시면 평균 9%에 달합니다. 이를 연간으로 환산하면 114% 수준입니다. 분배금만으로 이미 본주의 주가를 넘어서는 성과를 낸 것이죠. 다음으로 기초자산인 코인베이스 주가와 CONY의 1년간 주가 변동 비교입니다. 다시 한번 covered call의 상승이 막혀있다는 의미가 어떤 것인지 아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코인베이스는 1년 전 대비 162% 상승한 반면 오히려 CONY의 주가는 하락하였습니다. CONY는 주가의 상승보다는 분배금이 목적이신 분들이 선호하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이 본주의 주가가 박스권 하단에 있을 때 매수하는 것이 분배율을 높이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MSTY입니다. MSTY는 마이크로스트레지라는 회사의 주식을 기초자산으로 합니다. 시가총액은 3억 7,800만 달러이며 올해 2월에 상장된 비교적 따끈따끈한 종목입니다. 보수는 1.85%로 넷 중에서 BITX와 같은 수준입니다. 주가의 수익률을 보시면 연초 대비 41% 정도 상승한 상태입니다. 최고가 기준으로는 125%로 covered call 전략을 구사하는 주식치고는 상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분배금 수익은 현재 4개월째 지급이 된 상태이며 4개월 누적으로 40%에 달합니다. 연간으로 환산했을 때는 118%입니다. 본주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비교해 봤을 때 1년간 본주는 311%가 상승한 반면 covered call 전략을 구사하는 MSTY는 44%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역시 상승보다는 분배금에 포커싱이 된 상품인 covered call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는 수익률입니다. 주가의 흐름 역시 본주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비트코인의 흐름을 따르고 있지만 상하폭이 조금 더 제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4개의 비트코인 관련 ETF들의 올해 초 대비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BITX와 MSTY가 상대적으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표 하나를 설명하기 위해 앞서 많은 부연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래 표는 각 ETF를 통해 1년간 얻을 수 있는 총 수익을 비교한 표입니다. 분배율은 현재까지 누적으로 받은 분배금을 연단위로 환산한 것이고 주가의 수익률은 연초 대비 최고가, 연초 대비 현재가 두 가지로 비교하였습니다. 그리고 분배금과 주가 수익률을 합산한 것을 토탈 리턴으로 표현했습니다. Total return YTD 기준으로는 MSTY가 160%로 1등, CONY가 88% 2등, BITX가 76% 3등, BITU가 마이너스 10%로 최하위입니다. 그런데 토탈 리턴을 최고가 기준으로 보면 여전히 MSTY가 243%로 1위이지만 2위는 159%인 BITX, 3위는 142%인 CONY, 최하위는 여전히 BITU로 2위와 3위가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된 원인을 생각해보면 YTD 기준인 경우에는 주가가 하락 횡보하는 구간이 길어지면서 주식 상승에 따른 수익이 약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covered call의 수익률이 가장 좋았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강하게 상승하던 시기인 최고가를 기준으로 비교해보면 BITX의 주가 수익률이 압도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따라서 지금 비트코인이 어떠한 시기인지에 따라 향후 covered call을 고르는 것이 유리할지 BITX나 BITU 같은 두 배 레버리지를 고르는 게 유리할지 결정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차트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비트코인이 한번 크게 시세를 분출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따라서 covered call 전략보다는 BITX와 같은 레버리지 스타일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저와는 달리 비트코인이 횡보 또는 소폭 하락하면서 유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신다면 무조건 covered call 전략을 쓰는 ETF가 유리합니다. 본인의 비트코인에 대한 철학과 평소 투자 성향을 잘 고민해 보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이 부를 일궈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평소보다 많이 길어졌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